어떻게 써있어요?
모르겠어요.
아빠 열어줘요.
응, 좀 이따가.
써있어요?
와, 유진님, 로비아님께 안녕하세요.
열어줘요. 아빠 열어줘요.
저는 우즈벡 우라티비
아!
왜? 그랬어? 어. 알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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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여기.
엄마, 엄마.
어! 에, 꼬리! 빨리 꼬리! 빨리 꼬리!
왜 아까비?
우와! 우와! 어이!
꼬리! 엄마 이렇게 해요. 엄마, 엄마 이렇게 해요. 엄마, 엄마 이렇게 해요. 하나, 둘, 셋. 뭐냐 쟤? 여기 장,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달리기 하라고?
아.
달리기? 달리기. 아. 아빠 잠깐만요.
<laughs>
네, 빨리 잘해주세요. 아빠.
시장.
시작.
장이야, 시장.
응?
시장.
아빠, 장이 아니었어요?
시작 안 했어. 시장 했어.
준비, 시작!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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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가면 이, 누가 이길 수 있어요.
아. 알았어, 갑자기 그걸 왜 보여줘.
예.
일요일, 토요일 피곤하다.
아이, 아이고, 너희들 언제 어린이집 가냐?
사일도 있어야 돼, 우리는.
아, 큰일이다.
시장? 시장 있잖아! <laughs>
시장이다, 장.
시... 예? <laughs> 시... 금지! 시작! <laughs>
아, 땡겼어, 땡, 땡!
왜?
땡겼어요.
왜 땡겼어?
엄마가 땡 맞았잖아.
<laughs> 시작!
아빠!
혜선아, 누가 그랬어? <laughs> 너 미국 싶었어?
얘들아, 일로 와. 다시 시작할까?
엄마 배, 엄마 배, 엄마 배, 엄마 배, 엄마
아빠랑?
아이 진짜.
배, 엄마 배, 엄마 배, 엄마 배. 안녕하세요.
문제 울었어.
<laughs> 준비.
시작!
아빠, 아빠, 내 멀리서. 누구나 하고 싶습니다. Yes, yes, yes.
<laughs> 안 움직였잖아.
에, 아빠 안, 안 죽였는데 왜 자꾸 쏴?
<laughs>
이제
아니, 너는 여기 있어, 그냥.
대배, 대배. 언제 오는 거야?
아니, 아빠가 보낸 게 아니라 혜선아, 구독자님이 혜선이하고 혜민이 맛있는 거 먹으라고 과자 보내주신 거야.
대표다. 대배. 엄마 나 장난감.
그럼 열지 말자. 맛있는 거 몇 개 없어 여기는.
그래, 멀지 마. 너희들 들어가.
여기 장난 엄청 많은데 잘 거야 그럼? 잘래? 어. 이쁘게 앉아.
어, 여기 같이 앉아, 이렇게.
예?
가만히 있어.
손 치워.
이제 넣어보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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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애들 마음에 굽어졌어.
아, 장난감 없다니까. 아, 과자.
<laughs> 와.
완전 가져버린데?
어, 가지, 가지, 진짜 가지 들어가 있네.
진짜라니까 얘기했잖아.
와.
마이쇼다, 마이쇼. 아, 마이쇼, 마이쇼, 마이쇼.
어머나. 새로 나오는 과자 엄청 많아.
어.
근데 와우, 와, 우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싸.
와, 이것도 있어. 와, 이것도 있어.
일단 딱 여기다가 넣어보자.
와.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빠가 잘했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와. 다 하나씩 하나씩 싸서 보냈네. 어? 편지도 있어요.
어, 진짜?
여기 포도를 쳐, 포도를. 야, 편지 떠.
우와.
다른 택배는 다 편지 없었는데?
<laughs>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응.
어떻게 이렇게 편지가 있을.
어떻게?
읽어볼 수 있어?
아, 어떻게 써있어요?
아, 모르겠어요.
아빠 열어줘요.
응, 좀 이따가.
어떻게 써있어요?
와, 유진님, 로비아님께 안녕하세요.
열어줘요. 아빠 열어줘요.
저는 우즈벡 우라티비 구독자 여행통 이철우입니다.
아빠 열어줘요. 아빠 열어줘요.
어.
저는 솔직히 우즈베키스탄이라는 나라를 거의 알지 못하기, 못하기도 하고 크게 가, 관심도 없었습니다. 저에겐 너, 너무나 뭐 놀라였, 뭐, 나라였었죠.
나라였었죠.
정말 우연히 유튜브 아, 어, 알고리즘으로 우라, 우라티비를 알게 되었고 그 이후에 우라티비의 콘텐츠들을 시청하면서 우즈베키스탄이라는 나라를 조금씩 알게 되었고 저스로도, 응?
음. 와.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이거 열어준대. 내가 좋아하는 거네?
저스로도 맞아?
저 스스로도.
저스로도 저 스스로도 우즈벡에 대한 정보를 구하면서 어, 우즈벡이라는 나라에 우리나라의 역사와, 역사와도 상당히 관련, 어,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건 이거. 나 이게 제일 좋아하는 거. 나 제일 좋아하는 거. 잠깐만.
어, 너무 정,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는 아빠 이거 팝콘. 팝콘이야, 팝콘.
아, 우리 우리한테 받는 정, 첫
와, 팝콘이야, 팝콘 같이 먹자 이거.
편지.
편지.
이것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어, 감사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와,
야.
잘 먹겠습니다. 와, 새로운 이 오레오 초코도 있다. 새로운 거.
야, 진짜 좋다.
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엄마 이거 골드요. 골드.
<laughs> <laughs>
골드. 골드 오레오.
그래?
나한테 달고나 제일 좋아하는 달고나 있어.
<laughs>
달고나.
와, 이거 엄마가 본 건데?
열어줘요.
어.
근데 새로운 것도 많이 있어.
열어줘.
이거 있었었나? 마테오치?
나도 처음 보는데 그건?
엄마 이거 새로운 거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 처음 보고,
응, 응, 응.
엄마.
이건 있었고, 이건 이것도 처음
엄마.
열어줘요.
어, 엄마한테 말해달라 그래.
아니야?
아니에요.
사분밥
응.
정.
이거 일로 있었어, 그거.
있었어?
어.
열어줘요.
엄마! 엄마 이거는 새로 안 나온 거.
응.
아빠 골드 오레오.
음,
음.
골드 오레오.
달고나죠.
음.
맛있네.
음.
와, 난 내가 좋아하는 거다, 이것들.
뭐?
이것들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였는데.
새우깡 이거 아빠 거야. 새우깡 아빠 거야. 이거 매운 거야. 매운 거 먹을 거야?
일단 뭐 먹어? 못 먹어. 어?
뭔데요?
이거는 고래밥. 그거 있잖아.
헉!
브레드 아저씨에서 나오는.
고래밥. 그래도 이발소 나왔던 거.
주야!
혜순이 안 먹어본 거야, 이거. 못 먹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거고.
엄마 어디 있어 이거?
어, 나 이것도 좋아하는데.
먹어봤죠.
안에 당근 들어있어가지고.
와, 와, 이거 내가 제일 좋아했던 거.
어, 나도.
어, 이것도 새로 나오는 거다 봐.
그런 거 같은, 나도.
이것도 새로 나온 건데?
이것도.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지금 뭘 안다고 제일 좋아하는 거야?
너 안 먹어봤잖아. 먹어봤어, 이거?
근데 집에서 봤었어요.
야, 니들은 저기 뭐 매- 새콤달콤 마이쮸 이런 것만 가져가고 나머지 다 아빠 거야.
<laughs>
아니, 안 먹을래.
<laughs>
네. 내가 다음 걸 거야, 여기
열어줘.
아, 이거 감사합니다.
있는 거. 아이고, 아니야.
구독자님 하고.
이거 먹어봐.
감사합니다, 구구차 사장님.
<laughs> 이쁘게.
구급차.
구독자님.
구구차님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착해라.
구구차, 구구차. 아빠 그거 뭐야?
구독자님.
구구차님 잘, 잘 먹겠습니다.
와.
네.
아빠 열어줘.
또?
얘들아, 하나씩 하나씩 줘야지. 하나 먹고 많으면 이렇게 하니까 안 돼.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다 집어넣어.
왜요?
혜선아, 하루에 하나씩 먹는 거다?
그래, 다 넣어.
아, 나 이거.
하루에 하나씩.
나 이거 좋아요.
고래밥 넣어.
나 이거 먹고 싶은데?
예?
이거 처- 안 먹어봤는데, 나 이거?
음, 예전에 필순 오빠가 보내, 보냈잖아.
응.
나 먹고 싶어, 좋아해요.
어,
알았어, 먹고 있잖아. 필순 오빠 보낸 거 이제 거의 다 먹었잖아.
이제 무슨, 아, 아껴 먹었구나.
어, 있었어.
어,
딱 그때 안 떨어지게 또 왔네. 응?
음, 그러게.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야, 나는 훨씬 낫다.
어?
장난감보다 애들은 장난감은 애들만 좋아하잖아.
어,
이것도 새로 나왔다.
그래?
네.
어, 그렇대.
어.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나중에 안녕.
아,
치워요.
이게 뭐야, 민아? 눈 봐라. 초콜릿만 먹고서는 버린 거 봐.